우리의 전 생애를 통하여 그분 앞에 의로움으로 하게 하려 하심이라. 누가복음 일, 일 장 칠십육 절. 너 아기야, 너는 가장 높으신 분의 선지자라 불리리니 이는 네가 주 앞에 앞서 가서 주의 길을 예비할 것이며 또 주의 백성에게 그들의 죄들을 용서함으로 구원의 지식을 줄 것임이라. 우리의 하나님의 온유하신 자비로 말미암는 것이니 그 자비로 인해 높은 데로부터 여명이 우리에게 임하여 흑암에 있는 자들과 흑암에 있는 자들과 죽음의 그늘에 앉아 있는 자들에게 비치고 우리 하나님의 온유하신 자비로 말미암는 것이니 그 자비로 인해 높은 데로부터 여명이, 여명 이공이일 공팔일공 화요일 에이엠 공사공공 여명이 우리에게 임하여 미나 곽 흑암에 있는 자들과 죽음의 그늘에 앉아 있는 자들에게 비치고 우리의 발걸음을 화평의 길로 인도하리로다 라고 하더라. 이공이공 미나의 하루는 이천이십일 년 쭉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공이공으로 밀고 갑니다. 그 후 그 아기는 자라서 영 안에서 강건해지고 그가 이스라엘 앞에 나타나는 날까지 광야에서 지내더라. 그래서 이공이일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칠일이 이공이공 미나의 하루 일 주년 방송 일 주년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 일 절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시기와 장소. 당시에 아, 카이사 아우구스투로부터 한 칙령이 내려 온 세상이 조세 등록을 하게 되었는데 일주일 남았네. 오늘이 십 일이니까 십칠 일이면 칠 일 남은 거네요. 것이 방송 시작, 개국 축하 파티 일주일 <laughs> 전 이 조세 등록, 이 조세 등록이란 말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에만 있는 말입니다. 예, 다 삼만 육천 군데 병계 개역개정, 그 삼만 팔천 개 그 김일성 동상하고 숫자가 거의 같은 이런 비극적인 역사의 수레바퀴 속에서 우리는 거기시기, 어, 법보다 주먹이 가까운 세상에서 살면서 아주 마귀 새끼들에게 열심히 두드려 맞고 있는 이 조세 그런 상황에 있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 일 주님이 오셔야 됩니다. 속히. 답은 하나. 이 조세 등록은 쿠레뇨가 시리아의 총독이었을 때 처음 실시된 것이었더라. 그때 이게 주님이 빨리 오시려면 그것까지도 내가 지금 다 말을 해줘야 되나 여기서? 찬양을 열심히 하라고. 찬양. 술 마시지 말고 담배 피우지 말고. 그때 모든 <coughs> 그때 모든 사람이 이게 뜨거운 여름날에 불 때 가면서 아 주여 stop. 그때 모든 사람이 각기 자기 고향 성읍으로 조세 등록하러 가니라. 요셉도 갈릴리 나사렛 성읍에서 유대의 다윗의 성읍 즉 베들레헴이라는 곳으로 가니 이는 그가 다윗 가문의 계열이기 때문이더라. 그가 자기의 정혼한 아내 마리아와 함께 조세 등록하러 갔는데 그녀는 아이로 인하여 배가 불렀더라. 그들이 그곳에 있는 동안 날이 차서 그녀가 해산하게 되었더라. 그리하여 그녀가 자기의 첫 아들을 낳아 그를 포대기로 싸서 구유에 manger 누이니 이는 여관에 그들이 둘 방이 없었기 때문이라. No room. 목동들이 구유에 놓인 예수님을 방문함. 그때 누가복음 Luke chapter two verse eight. 누가복음 이 장 팔 절. 그때 그 고을에 목자들이 있었는데 들에서 묵으면서 밤에 양떼를 지키더라. 그러면 이것이 십이월 이십오 일이냐 이게? 이게 한겨울이냐고. 하 주여. 그게 아니라고 지금 얘기하잖아. 그 고을에 목자들이 있었는데 들에서 묵으면서 밤에 양떼를 지키더라. 가을에 태어나셨다고. 그런데 보라, 주의 천사가 그들 위에 임하시고 임하시고 <clears throat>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니 그들이 몹시 두려워하더라. 두려워해야지. 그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두려워 말라. 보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알림이니 이것은 모든 백성을 위한 것이라. 이는 오늘 다윗의 성읍에서 너희에게 구주가 나셨음이니 다윗의 성읍에서 구주가 나셨음이니 그분은 주이신 그리스도시니라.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 너희는 포대기에 싸서 싸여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라고 하더라. 그때 갑자기 수많은 하늘의 군사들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양하여 말하기를. 아우, 막 목이 꺾일 것 같아. 의자 좀 높여야겠어. 어우, 쥐. 아우, 쥐야, 쥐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 위에는 화평이요 사람들에게는 호의로다 라고 하고. Glory to the Lord God in the highest and on earth peace, good will toward man. 그 천사들이 그들을 떠나 하늘로 간 후 목자들이 서로 말하기를 우리가 베들레헴까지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게 하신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을 보자 하고 그들이 황급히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워있는 그 아기를 보더라. 황급히. And they came with haste and found Mary and Joseph and the babe lying in a manger. 이 십오 분 되면 또 올리기 힘드니까 빨리 읽어, 읽어야 함. 황급히 그들이 이 일을 보고 나서 천사가 그 아기에 관하여 그들에게 한 말을 널리 알렸더니 목자들이 말한 그런 일에 대해서 들은 모든 사람이 놀라더라. 그러나 but Mary는 이 모든 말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되새겨보더라. 키포인트, 마음속에 간직하고 되새겨보더라. 목자들은 듣고 본 것이 자기들에게 말한 것과 같으므로 그 모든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을 드리며 돌아가더라. 마리아가 그녀의 불결함으로부터 정결케 됨. 그 후 아기의 할례를 위한 팔 일이 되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더라. 이 이름은 그가 잉태되기 이전에 천사에 의하여 그렇게 일컬어진 것이라. 것이라. 그 후 모세의 율법에 따라 그녀의 정결례를 위한 날들이 차니 그들은 아기를 주께 드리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데려왔더라.
주의 율법에 기록된 바 첫 태생의 남자는 다 주께 거룩하다고 불리리라고 한 것과 같으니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제물을 드리는데 산비둘기 한 쌍이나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더라. 아멘, 아멘, 아멘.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